어릴 적부터 불교 신자였던 김병옥 씨의 하루는 부처님과 함께 시작합니다.
우리 큰아들, 작은아들, 막내, 딸, 다 그 자식들 밑에 나는 손자들 몇 명 이름 대면서 그렇게 빌었지. 항상 건강하고 그저 수명장수 주고 사고 나지 말고 그것만 빌었어.
올해 82, 나중을 위해 사찰 내 봉안당 자리도 마련해 놓았다는데요.
아, 흔히 알고 있는 납골당과 같은 공간이군요.
내나 뭐 영감이 돌아가시면 그거 갖다 여면 되고 막 나는 수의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막 걱정 없다. 아들 이제 큰 돈 들어갈 건 없다.
그런데 얼마 전 그녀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답니다.
꿈에 이상하게 중에 탁 비주시더라고.
절이 보인다고요?
저기 뭔고 하고 누구 하고 아, 내 죽은 무덤 그게 딱 번호가 크다 나 이래. 그러다가 배를 때려 부더라 하니까 벌쩍 그리 부사지는 소리가 나더라.
벼락을요?
무슨 의미였을까요?
그래 이상하다 싶어 깜짝 놀라 깨니까 꿈이라. 아이고 이게 와 있노 이거 무슨 일이고 내가 저 할아버지가 돌아가실란가.
꿈에서 깬 병옥 씨가 제일 먼저 떠올린 사람은 평소 지병이 있던 남편이었는데요.
나가 할아버지를 보니 할아버지가 주무시더라고. 이래 흔들어 보니 와 이거 아 괜찮아요. 이거 괜찮다.
무사한 남편을 보고 안심했지만 꿈에서 나온 봉안당이 계속 신경 쓰였답니다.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어. 전화를 하니까 취소가 됐다.
네?
아이고.
취소가 됐다 하니 기가 안 찹니까? 가보니까 내 자리 그거는 니라쁘고 없고 부처님은 딴 집 걸 떡 얹어놨더라. 딴 걸.
무슨 얘기죠?
갑자기 사라져버린 병옥 씨 부부의 봉안당.
아니 왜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3년 전 우연히 이 사찰을 알게 된 병옥 씨는 딸과 함께 직접 사찰을 둘러본 후 봉안당을 계약했다는데요.
총 몇 개 얼마였던 거예요?
한 개 650만 원인데 저 1,300만 원짜리 해가 이게 날라왔더라고. 이게 이제 예약증서인데 그래서 날라와서 이제는 마음을 턱 놓고 있었지. 이제 됐다. 우리가 이제 그 납골당에 이제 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던 병옥 씨는 알뜰살뜰 모아왔던 연금과 보험까지 해약해 봉안당 자리를 마련했답니다.
아이고 얼마나 속상하실까요.
네.
따님은 지금 아세요?
아유, 눈물이 나죠.
아유, 우시네요.
예.
그 자식들 챙기신 건데 사실은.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그래 나는 참 영감이라도 좋은 데 가도록 하려고 그 절이라도 좋다고 그랬더니 그게 아니더라고.
아휴.
이제는 납골당 이제 아이고 준다 해도 안 가. 섬뜩을 해. 무서워.
갑자기 사라진 병옥 씨의 봉안당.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그런데 그 사찰에서 봉안당이 사라진 일을 겪은 사람은 병옥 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피해자들 대부분 고령의 노인들이었는데요.
피해자가 또 있었네요.
네.
봉안당 4개에 2,600만 원.
아이고.
봉안당 2개 1,300만 원 하고.
저도 봉안당 2개 1,300.
할머니들이 말한 피해 금액만 약 1억 원인 상황.
이야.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우리는 환불을 했는데 돈을 하나도 안 들어왔다니까 우리가 가봐야 되겠다 해서 가니까 그 전에는 가가 있었어. 진짜 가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라. 드러내비서.
예?
젊은 사람들 아파트 사람들 사듯이 우리는 남한 사람 뭐 그 마지막 갈 자리 아닙니까? 그런데 요번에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갑자기 사라진 할머니들의 봉안당. 할머니들은 문제의 봉안당을 어떻게 알게 된 걸까?
우리는 전혀 모르고 찌라시 보고 그 처음으로 봤어요.
찌라시요?
네.
찌라시를 돌리거든요.
길 가서 계란 한 판 줄게 요 오바라. 뭐 다른 절이 생겨.
처음에는
거리에서 나눠주는 전단지를 받고 한 건물 안으로 따라 들어갔다는 할머니들. 그곳은 한 사찰의 포교원이었는데요. 불상부터 스님들까지 사찰처럼 꾸며놓은 내부 모습은 일반 법당과 비슷했다는데요.
법당 같네요.
예.
네.
특히 무료했던 일상에 즐거움을 얻을 수 있어서 그곳을 자주 찾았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 남자가 있었다는데요.
하는 사람이 앞에 서가지고 노래도 불러주고 언변이 너무 좋아가지고 얘기도 막 하고 이래 하니까.
싸게 쓰면 말도 못해요. 엄마하고만 만나. 웃음 치러서 자기 자기가 있다고 거기 딱 놔놓고 온데 지가 강의하러 댕긴다 하고 이랬거든요. 처음에는 100명도 넘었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
너 할머니들이 홀랑 빠진 거지.
그런데 얼마 뒤 포교원에서는 고액의 불사를 권유하기 시작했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하면서 보름에 한 번씩은 절에서 직접 사람이 내려왔어요. 그 스님이 직접 아가 꿈에 자기 꿈에 해몽을 하더라.
꿈 해몽부터 불상, 위패 등 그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은 이거 금떡구비를 하면 진짜 집안에 좋은 일이 생긴다 하면 와가 하라고. 그래서 300만 원씩 또 요만한 금떡구비라고 노란 거 그러고.
우리 애들한테 띠가 맞는 흑용이 있어. 흑용이 맞다든지 청용이 맞다든지 이제 그러면 이 흙이 부족하다 이러면 무슨 용을 해라. 금이 부족하다 이러면 무슨 용을 해라. 이런 식으로 해. 그 두 개 하면 300.
할머니들은 대부분 1,000만 원 이상을 불사 비용으로 사용했답니다. 포교원에서는 특히 봉안당 홍보에 적극적이었다는데요. 그 과정에서 유명 대기업 일가를 언급하기도 했답니다.
네?
그 원장이 그 얘기했어. 그 가족들이 단체를 해놨다 하면 자랑을 하고.
어? 어? 저분들도 저 사찰의 위패를 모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제작진이 확인해 봤는데 기업 측에서는 모르는 사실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천년고찰이라 해가지고 부처님을 많이 갖다 놨고 해가 불로 켜놔놓을 막 번쩍번쩍번쩍하고 일어나 놓을 게는 조합이 있고.
상당히 많네요.
맞네요, 진짜로.
봉안당뿐만 아니라 후에 장례식에 대한 모든 걸 책임져 준다는 말에 끌렸다는 어르신들.
아이고 참.
비디오로 해가 가져와가지고 장례식장 한 거 염해하는 것까지 그 전부 다 비줬거든요, 우리도. 봉안당을 하면 우리가 차까지 보내가 저 별차까지 우리가 다 이래 끝까지 다 해준다고.
풍수 보는 사람이 있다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이쪽을 가면 좋다. 저 사람은 저쪽으로 가면 좋다. 여러 있는 사람이 와서 다 보더만은 자녀들이 나중에 아무것도 없어도 이것만 해놔면 엄마들이 가나 된다 품서는 이러니까 계약을 한 거지.
아이고 참.
노인연금부터 한 푼 두 푼 모아놨던 쌈짓돈을 봉안당 비용으로 지불하고 예약 증서를 받았지만 현재 사찰 안 봉안당에 할머니들의 자리는 사라진 상황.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봉안당 비용을 직접 받았던 포교원장 김 씨가 있었습니다.
내가 왜 취소됐냐고 물으니까 와서 취소를 했다. 이카는 게로.
돈 빼물려고 이제 뭐 그런 것 같아 지금.
다 우리 엄마들도 돈으로 반 거지.
아.
종교 활동을 하는 그 작은 공동체 안에서 또 외로움이 이제 해소되는 이런 경험을 하면 더더구나 이제 사기에 취약해지는 위치에 놓일 수 있다는 거죠. 이 때문에 이런 안타까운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고 봅니다.
맞아요.
자식분들한테는 혹시 말씀을
모르지, 자식들. 예, 너무 자식
남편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니까 어디 이야기할 때도 없어.
아무도 모르니까 우리가 답답해서 괜히 나는 거예요.
납골당 해가 이래 사기당하는 건 난 조선천에 처음 들어봤어.
포교원장 김 씨는 오랜 기간 부산 지역을 돌며 포교원을 운영했었다는데요. 그중 한 지역의 포교원을 찾아가 봤습니다.
요 앞에 이제 할머니들 많이 가시는
어르신들 나오시던데 나오시면 뭐 선물을 튀기든 계란이든 뭐 들고 나오세요. 그럼 백마서 어디요? 200명이 넘게 온다. 아, 그거는 홍보관. 홍보, 절 홍보하는 거. 위패도 하면 좋고, 뭐, 납골당도 하면 좋고, 뭐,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
포교원 내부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인사드립니다. 한번 갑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물자님들하고 또 오후에 노래 한 곡 갑시다. 요정 천리 갑니다. 자, 노래야! 가자 가자 갑니다.
저렇게 노래도 불러주고 재밌게 하면 어르신들은 좋으실 것 같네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노래가 끝나자 포교원 관계자는 조상님을 잘 모셔야 한다면서 천도제를 홍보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한 500만 원 드는데 저희는 이제 170만 원 정도 받고 전체 조상을 모시는 것. 시댁이면 시댁, 친정이면 친정. 두 군데 다 하면은 170 플러스 170 하면
340 아닌가요?
330이라고. 340.
이어서 수상한 얘기를 꺼내는 포교원 관계자.
안 마치고 아직 불사 받을 게 많으니까, 에? 돈 딴 데 쓰지 말고 잘 모아놔요. 나라에서 25일날 돈 주는 것도 딴 데 쓰지 말고 잘 모아놔요.
아이고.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제작진도 상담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부처님을 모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이런 칠성불을 얘기를 드려요. 어머니 이름으로 하셔도 되지만 만약에 아들이 있다 하면은 저희는 아들을 먼저 권합니다.
애들.
요 금박을 씌워가지고 이름을 새겨서 부처님 몸속에 우리 불자님 자제분 사주 다 넣어서 평생을 모셔놓고 이제 스님들이 매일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이 150만 원이 드는데 재물 없이 쟤는 못 지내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 재물 하나를 어머니가 아들 앞으로 쌀을 한 포를 준비를 해주시는 거야. 오늘은 나가실 퐁퐁이거든요. 아, 내일은 두유드리니까.
엄마들도 다 위패랑 다 하셨어. 저기 부처님상 저것도. 그렇지. 그걸 얼마 그러면? 부처님 한 분이 잡아도 150, 그래.
150만 원. 와.
전문가는 이런 포교 방식은 일반적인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일반적인 정상적인 포교는 스님이 상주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예불을 드리고 법문을 듣고 이 불자들에게 불교 가르침을 전하는 게 포교원이거든요. 근데 현재 비정상적으로 운영되는 포교원은 선물을 줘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비싼 위패나 불상, 원불, 수의, 거기에 천도제까지 이걸 모시게 해서 수익을 내는 일종의 호객하는 불교를 빙자한 그 상행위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끼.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저거는.
김 씨는 대체 왜 이런 일을 벌인 걸까? 이 사건의 중심에 있는 포교원장 김 씨와 어렵게 약속을 잡았습니다.
네, 할머니들이 여러 번 연락한 끝에 직접 약속을 잡으셨습니다.
네, 과연 김 씨가 나올까요?
어? 나타났습니다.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무조건 잘못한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같이 분명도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제가 무리를 써서 어머님들한테 매달 얼마씩 드리는 거. 두 번째, 그 어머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안 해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시면 전에 다 얘기를 해서 그 완불 증서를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엄마 들어보세요. 들어보고, 그러니까 들어보고 얘기하세요.
포교원장 김 씨의 제안을 납득하기 힘든 할머니들.
나는 돈이 안 들어와서 못 올려줬다 이러고 저를 고소했거든요. 세 번째는 어머님들이 저를 고소하시면 어머님들한테 받은 돈을 다른 사람한테 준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 제가 책임을 물을 건데.
그러니까 김 씨가 어르신들의 봉안당 구매 비용을 받아서 사찰에 전달하지 않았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 절 자체도 이 욕으로 넘겨줘놓고 와 그런 거 안 돼. 그거 확인을 안 한대. 그래서 전화라도 한번 돌려야 왜 전화도 한다. 그래 내가 전화를 했어. 전화를 내 돈이 얼마 남아 있습니까?
그건 모른다 하더라고. 내가 그 얘기. 그러고 전화를
몇 번을 그 사람은 했는데도 대답을 전혀
안 했어. 그 얘기는 제가 들어.
김 씨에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봐야겠습니다.
이 사람하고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
봉안당 매매에서 선생님께서 어쨌든 돈을 받고 중간에 이제 돈을 안 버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를 오픈하려면 절에서 지원되는 건 없고 그건 대리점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 이름을 이제 절에 이름을 빌려 쓰고 그러면 임대를 얻어야 되고 그리고 매일 선물을 줘야 됩니다. 이제 그 돈을 융통하는 과정에서 내가 높은 이자를 썼고 마지막에 이제 어머님들한테 받았던 돈을 이제 그쪽에 처리를 하다 보니까 우리가 운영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절에다가 돈을 못 준 거죠.
포교원을 운영하면서 생긴 빚을 갚느라 어르신들의 돈을 사용했다고 주장하는 김 씨.
아이고.
할머니들은 이번 사건에 사찰의 책임도 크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찰은 어떤 입장일지 어르신들과 함께 찾았습니다.
어르신들은 포교원에서 이 사찰을 조계종이라고 소개해서 믿은 것도 크다고 하는데요.
예.
하지만 확인해본 결과 이 사찰은 개인이 소유한 사찰로 조계종과는 무관하다고 합니다.
관련이 없었군요.
할머니가 저희들한테 돈을 직접 주셨으면 당연히 정서 발급을 해드리죠.
우리는 절 믿고 이거 믿고 좋지. 그 사람 믿고
이런 납골당을 들고 다니는 죽은 무덤을 갖고 이런 장난치는 놈들이 어디 있노 여기 조선천지. 천년고찰이라 하면서 천년고찰 어디 천년고찰이 그런 사기치는 천년고찰이 있노? 어? 고찰이가 이게 천년고찰이 천날만날 사기 처먹고 앉아갖고 앉아나? 어?
포교원하고 절하고 관계에서는 절에서 포교를 운영을 할 수 있게끔 네, 그 계약을 한 거예요. 그럼 자기가 모든 걸 책임을 지게끔 돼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 지가 계약을 위반을 한 거죠, 저희들한테.
어머니들은 사실 그 포교원에서 스님들도 오고 다 켜 있고 그러니까 그걸 믿고서 어쨌든 그 돈을 낸 건데.
우리 스님들이 가진 않아요.
근데 그 스님 소개하
그러니까 소개를 하는데 거기에 대한 굉장히 모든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어야지.
근데 어머니들은 그걸 잘 당연히 온 스님이라고 이해를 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누가 제가 아는 스님 불러도 에서 불렀다 이렇게 자기가 멘트를 칠 수가 있는 거고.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찰 소속 스님이 아니라면 그 사찰 소속 스님이라고 말하면 안 되죠.
그렇죠.
봉안당뿐만 아니라 위패랑 모든 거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서를 주던데요.
그렇네요. 정말 모든 서류에 사찰 이름으로 도장이 찍혀 있어요.
다 찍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포교원에서 등록을 맞춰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개인 사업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희 절에서 이걸 나간 게 아니라고. 고소장을 빨리 접수를 하시는데 의외는 절대 안 하시잖아요. 안 하신 이유를 모르겠다.
사찰의 입장은 일관됐는데요. 모든 건 김 씨의 단독 범행이고 본인들도 김 씨를 고소했다는 겁니다.
그걸 관리해야 된다든가 그런 책임은 있는 거잖아요.
관리는 우리가 하죠. 근데 그거를 일일이 일일이 개인 돈을 가지고 포교 활동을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매일 지시를 할 수는 없어요. 원장한테 인해가지고 저희들도 피해자거든 따지면.
정말 이 모든 건 김 씨만의 잘못과 책임인 걸까?
일단은 지금 포교원장 같은 경우에서는 뭐 자신이 스스로 책임을 인정한다면은 이제 고소를 하게 되면 형사적인 책임을 지게 될 것이고, 일단 납골당을 이제 절에서 지어서 일종의 절의 이제 수익 사업으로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 쳤을 때 그 조직의 수익 자체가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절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포교원들이 하는 행위, 포교원들이 하는 말, 행동들이 그 절에서는 결국적으로는 그 수익을 자신들도 같이 나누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김 씨의 포교원을 찾았던 어르신들의 수만 해도 수백여 명. 아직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또 다른 피해자는 없을까?
더 있을까요?
있어도 그건 놔놓고 이거 뭐 우리가
그 사람 죽은 사람 그 사람도 지금 딸이 연락이 안 돼.
아이고.
이제 그 죽은 사람이 또 하나 있어. 그 이거 며칠 전에 돌아가지고 한 달 가까이 됐는가 보다.
고인은 생전 노인연금과 노인 일자리에서 번 돈을 매달 봉안당 비용으로 포교원에 다달이 냈을 정도로 어렵게 봉안당을 마련해 놓았었다는데요.
딱 25일 되면은 팍 줘. 50만씩. 아이고 그 님은 진짜 불쌍하게 돌아가셔가지고 있다 그러는 거. 자기가 그거 참 가고 싶어 했거든. 좋겠다고.
제작진은 수소문 끝에 고인의 따님과 연락이 닿을 수 있었습니다.
네, 여보세요. 저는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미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조용히 혼자 소상치면서 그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엄마는 했는데 저한테 안 왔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제가 화장해가지고 뿌린 겁니다.
그쪽에다가.
어디 둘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엄마 모시고 싶지 솔직히 망상말로 어떤 딸이 그래 하고 싶겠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억장이 무너지죠 진짜. 그러니까 너무 괘씸하죠. 노인네들 갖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없이 살아가지고 자식들 잘 되라고 비는 부모들도 많다 아닙니까? 왜 그 노인들한테 한 푼 두 푼 하는 노인들한테 그딴 식으로 사기를 치냐고요. 그게 용서가 안 돼요 저는.
포교원장 김 씨는 천씨 할머니의 피해 사실에 어떤 입장일까?
어머니들 그 피해자 몇 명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이분들이죠. 다른 분들은 다 올라가 있어요.
나머지 분들은?
네, 네, 다른 분들은 그냥 기다려주기로 하고 다 올라가 있어요.
선생님, 하는 어머니 아시죠?
네.
어머니도 못 들어갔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어머니 거를 제가 그 부분은 제가 실수한 부분 맞아요. 어머니가 못 들어갔다더라고요.
아까는 그 어머님도 말고는 없으시다면서요?
없다면서요.
네.
예, 올라오십니다.
피해자는 없다던 김 씨는 천씨 할머니의 피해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아이고 참.
마지막 가는 길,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 마련했던 봉안당.
생각하면 예, 제가 저녁에 잠이 안 오고 진짜 내가 와 이래 등시짓을 했노 싶고 자책도 되고 예. 너무 억울해요. 저 생각하면 진짜 저건 너무 억울해요. 이 봉안당은 마지막 갈 자리 이거로 가지고 계획적으로 사기친 거라.
뭐 이런 데가 있으면 좀 뭐 비도 안 맞고 세상 좋겠다 싶어갖고.
아이고 참.
별 소리 있네.
할 일이 없다 우리가 그러면서. 어쩌면.
모든 것이 막막하기만 한 지금 돌아가는 어르신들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